뽀양아, 거기 너무 휑하다. 우리 거기다가 숙제할까? <laughs> 거기 다 캣타워로 세워줄게요. <laughs> 이게 뭐야? 엄청 커. 와! 와! 무섭다. 와! <laughs> 무서워? 고양이님. 엄청 무거운데? 따다다다다. 이건 집인가 보다. 미끄럼틀. 네! 기둥인가 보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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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게 다 뭐야? 뽀양이 고. <laughs> 너무 신나. 아이, 신나. 언니 지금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빨리 하겠습니다. <laughs> 아, 알았어. 이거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잠깐만. 나 뭐 할 거야? 아, 잠깐만. 미안, 미안해. 됐네? 상자가 엄청 크다. 어디가? 어디가? <laughs> 뽀양이 어딨지? 뽀양이 어디 갔지? 뽀양아! 뽀양이 어디 갔니? <laughs> 우미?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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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왔어요. 네, 아직 안 됐어요. 응? 기다리다 지쳤어? <laughs> 한숨 자고 일어나. <laughs> 엄마 닦으면 돼요? <laughs> 장갑을 끼고 파이팅! 여기다가 알았어. 빠르게, 빠르게. 알았어. 이렇게 닫으면 미니형인데 저는 이제 크게 쓰려고요. 여기 십자 드라이버잖아. 렌치 여기 끝에 이거 이렇게. 이렇게. 난 귀여워. 이것도 해야 되는데. 근데 아, 여기다가 이렇게. 뽀양아, 뽀양이, 어? 저것 봐. 헉, 저게 뭐야? 저게 뭐야?
그치, 그치. 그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올라와봐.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신나, 신나. 올라와봐. 어우, 잘해. <laughs> 아이, 신나. 어떡해. 좋아해. 오! 올라가봐. 아이, 좋아. 냄새 맡아. 아이, 좋아. 식빵 구울 거야? 아이고. 뭘 보고 있어?